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데리고 온 차량은요, 정말 독창적이고 감성이 묻어나는 그런 차량을 데리고 왔는데, 차량명은 더 뉴 비틀 이 점 영 TDI 클럽 리미티드 에디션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오만 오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아, 네, 여러분, 이 독창, 독창적인 감성이 묻어져 있는 그런 차량 외관 보셨나요? 일단 색상은요, 블록 실버 색상이라고 해서 좀 되게 독창, 독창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전면부 보시면요, 여기 폭스바겐 마크가 어, 더욱더 유난히 돋보이는 그런 차량이고, 관리 상태가 진짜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부분 보이세요? 이쪽에는 엘이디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바이제논 헤드램프로 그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뭔가가 되게 감성이 딱 묻어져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타이어 트레드는요, 이렇게 보시면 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은요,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미세한 잔기스 여기 조금 있다는 거, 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휠 지금 몇 인치냐면요, 십칠 인치 알로이 휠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쭉 다시 가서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그리고 타이어 휠, 타이어 휠 진짜 깔끔하고 뒤쪽에는 잔기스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오, 뒤쪽 공간 되게 좁을 것 같지만 이렇게 봤을 땐 되게 넓어요. 넓고 관리 상태 진짜 좋고요. 좀 깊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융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더한 차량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옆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이렇게 밝음을 더 강조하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펜더, 뒤쪽 펜더부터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되게 독특하지 않아요? 독특하고 뭔가가 감성이 제대로 묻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이거 도어 엄청 큰 거 달려 있어요. 그래서 문콕이나 <laughs> 그런 거 진짜 좋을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안전하게 이렇게 두꺼운 거를 붙여 놓으셨네요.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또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안쪽에 들어왔고요. 안쪽에 딱 들어오자마자 눈에 보이는 거 지금 이렇게 시트적인 부분 한번 쭉 찍어주세요. 시트는요, 입체감이 묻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게 직물 시트로 되어 있어요. 직물 시트로 되어 있고 블랙이랑 여기 화이트 그리고 오렌지 스티치가 더해져서 독특한 격자무늬가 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되게 특이하죠? 네. 키는 이렇게 생겼고, 네. 그리고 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시동 한번 켜볼게요. 오,
안전운전하세요.
시동 소리 진짜 좋고요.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키로수 보시면 오만 오천구백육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둘러봤을 때 썬팅이 조금 진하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여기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닌 일반 이씨엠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하이패스.
어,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쪽에 쬐끄맣게 하이패스 카드 꼽는 그런 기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운데 여기 이제 센터 fascia 쪽부터 앞에 이거 보이세요? 진짜 특이하죠? 특이하고 되게 멋스럽고, 이쪽에 보시면 아틀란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이쪽에 볼륨 소리 이렇게 보시면 네. 어, 볼륨 소리가 좀 좋네요. 네, 이렇게 잘 들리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되게 네모네모 특이하게 좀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에어컨 이렇게 뜨거운 바람으로 하고 에어컨 이렇게 돌리고 차가운 바람 이렇게 돌리면 바로 헉, 진짜 바로 나와요. 어, 추우니까 얼른 끌게요. 끄고, 그리고 빨간색으로 좀 돼 있어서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컵홀더부터 여기 콘솔 박스 아기자기하게 쬐끄맣게 생겼고, 그 다음에 딱 열어봤을 때 새 거네요. 네, 사용 흔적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공간이 조금 되게 조그마네요. 조그마고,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서 고급스러움을 더한 차량입니다. 네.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D컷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트립 컴퓨터 조절 기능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네, 이쪽에 보시면 여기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안개등 이렇게 더 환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아니고 돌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느낌이 조금 따뜻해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폴딩 시트로 되어 있어서 더 편리함을 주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렇게 내렸을 때 뒤쪽 공간이 이렇게 일렬로 다 되어 있어서 짐이나 이런 거 실었을 때 더 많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뒤쪽 공간이랑 앞쪽 공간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이 TDI 엔진으로 되어 있고 이 점 영 엔진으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최고 출력 백사십 마력에 최대 토크 삼십이 점 육 이나 되는 연비가 십오 점 사 정도 나와요. 그래서 연비도 진짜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 진짜 좋고요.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까지 하고 있어서 중간 마진이 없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요. 폭스바겐의 더 뉴 비틀 차량이고요. 이 점 영 TDI 리미티드 에디션 클럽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식 오만 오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 백이십 대 한정판으로 나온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꼭 정말 특별한 차량이에요. 그래서 좀 감성적이거나 아니, 감성이, 감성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Baby, I need you in my life, in my life. Please, baby, don't go switching sides, switching sides. I swear this is.